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참 코로나가 여러 가지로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감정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경기는 말할 것도 없고 참 들쭉날쭉한 그런 시기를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럴수록 사회적 거리는 두되 마음과 심적 거리는 좀 더 가깝게 하면서 서로 응원의 메시지 보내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전에는 이제 개인 회생 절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오늘부터는 이제 개인 파산과 관련해서 개략적인 개인 파산 절차와 기간 이런 것들은 너무 간략하니까 좀 단계별로 나눠가지고 개인 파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의 파산 얘기를 해서 조금 그렇긴 한데, 제가 이제 하는 업무다 보니까 간략하게나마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밖에 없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그 개인 파산은 여기 또 하나의 재판입니다. 재판이기 때문에 개인 회생은 변제를 해나가는 그런 개념이고, 개인 파산은 파산 선고 시에 재산과 부채를 이렇게 고정을 시켜서 변제하는 게 아니라 보유하고 있는 자산이나 이런 거를 배당을 해주고 그 채무를 면책시켜주는 절차를 말합니다. 이게 지금 파산 신청은 이제 주로 채무자가 주로 하고 채권자가 파산 신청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채권자가 자기의 채권이 있다라는 거를 소명을 해야 되고, 그리고 채무자에게 파산 원인이 있다라는 사실을 이제 소명을 해야 됩니다. 구별해서 하자면 채무자가 본인이 신청하는 건 자기 파산 신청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하는데, 일단 채권자도 신청할 수 있고 채무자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개인 파산은 그 개인 회생과 달리 부채 상한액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1억이어도 신청할 수 있고 300억이어도 개인인 경우에는 개인 파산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인 사람만 신청할 수가 있고, 만약에 법인인 경우에는 이제 법인 파산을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이기만 하면 채무자가 급여소득자이든지 영업소득자이든지 아니면 전문직이라든지 외국인이라든지 관계없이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예, 통상적으로는 이제 그 채무자 회생법에 보면 파산 선고 후에 그 1개월 이내에 면책 신청서를 제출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는데, 실무상은 그 파산 신청서하고 면책 그 신청서를 동시에 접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조문이 있긴 하지만 그 파산 신청과 면책 신청을 동시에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서울회생법원 사이트를 가시면 그 개인 그 파산 및 면책 신청서, 그 다음에 이런 것들에 대한 양식을 다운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활용하실 수 있으면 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일반인들은 이제 법률적으로 법률 용어가 사실은 매우 참 쉽게 쓸 수도 있는데 어렵게 쓰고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보통 이제 변호사에게나 법무사한테 맡기는데 절대 브로커한테 맡겨서는 안 되고요. 그래서 다운받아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절차 비용은 이제 예납금이 보통 30만 원 정도 나옵니다. 이거는 이제 파산 관재인 보수라든지 뭐 절차에 필요한 비용을 파산 선고 전에 납부를 하셔야 되고, 30만 원이지만 채무 규모에 따라서 조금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뭐 연대보증액이 뭐 100억이다 그러면은 뭐 50만 원, 70만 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보통 90% 이상은 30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나머지 이제 대표이사였던 분들의 경우에는 조금 상향될 수 있다는 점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채권자 숫자에 따라서 송달료를 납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변호사한테 맡기면 변호사 보수를 지급하셔야 되겠죠. 예, 그런 절차 비용들이 들고, 파산 신청 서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 일열거를 할 수는 없지만, 뭐 가족관계 증명서, 혼인관계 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진술서. 진술서는 그 양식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작성하시면 되고, 채권자 목록 및 채권자 주소, 채권자 목록도 그 제공하는 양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현재 생활 상황이라든지 수입 및 지출에 관한 현황에 관한 이런 서류들을 구체적으로 꼼꼼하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채권자를 고의로 누락하거나 그렇게 되면 면책 불허가 사유가 될 수 있으니까 주의를 좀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보증인이라든지 근저당권자 이런 거를 누락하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양식 중에, 그러니까 서울회생법원 사이트 들어가시면은 다운받을 수 있는 양식 중에 재산 목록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재산 목록과 관련해서는 이제 좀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 배우자의 재산도 적어야 됩니다. 배우자의 예금, 그 다음에 보험 약관 대출 받은 게 있다면은 이제 보험 약관 대출은 법률상으로 보험금을 미리 지급했다라는 의미로 대법원이 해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채권자로 보험회사를 기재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보험금은 파산 신청 전에 보험 계약자 명의 변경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A가 파산 신청하는데 배우자나 다른 사람 B한테 이렇게 보험 계약 명의를 바꾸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배우자, 자녀 등의 보험 가입 증명서 이런 것들도 제출을 해야 되고, 임차 보증금은 이제 연체 차임을 공제한 잔액이 재산이 되고, 그리고 임대인의 확인서 같은 것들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대여금, 매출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재산이 될 수 있잖아요. 받을 돈들. 그런 것들은 이제 회수 가능성 같은 것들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퇴직금은 퇴직금 중에 2분의 1은 민사집행법에 의해서 압류 금지 채권입니다. 그래서 2분의 1부만 채무자의 재산에 포함해서 나중에 변제 재원으로 쓰이게 됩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재산 목록을 작성할 때 이제 보통 우리가 쓰는 게 이제 KB 부동산 시세, 국토교통 실거래가 공시 시스템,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들이 해주는 시세 확인서, 그리고 경매가 만약에 붙어 있다면은 거기에 이제 감평된 자료가 나올 거니까 그 금액, 그리고 이제 채무자가 알지 못한 부동산이 종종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개인별 토지 소유 현황 정보라고 하는 이제 사이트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사를 해서 재산 목록을 작성하면 되고, 그리고 차량은 중고 사이트가 있습니다. 차량 중고 사이트에서 시세 확인을 하거나 인터넷 보험개발원 사이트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재산 목록을 작성하면 되는데, 이혼에 이제 뭐 이러죠. 이제 개인 파산하기 전에 이제 이혼하고 협의이혼하고 아파트를 완전히 상대방 배우자한테 넘겨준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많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파산 선고 전에 이혼하면 그 이제 배우자에게 재산 분할을 해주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혼인 중에 그 배우자 명의로 취득한 재산이 있는데도 재산 분할을 청구 안 하고 협의이혼하거나 이러면서 그냥 다 통째로 넘겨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걸 지키겠다는 생각으로. 그러면 그 재산 형성의 기여도를 따져가지고 상당한 비율, 50대 50이 상당하다 그랬을 때는 50%는 토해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취소가, 만약에 반환을 하지 않는다면은 면책 불허가 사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혼을 좀 이혼한 지 오래됐다 하더라도 최소 2년 전에 이혼한 배우자의 재산은 다 조사 대상이고 재산 목록에 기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상속재산과 관련해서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공동상속인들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나는 개인 파산할 거기 때문에 내 지분을 다른 상속인한테 몰아줍니다. 그런 경우는 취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 하면 내가 5분의 1 지분, 그러니까 1억짜리 재산이 상속재산인데 자식이 5명입니다. 그러면 5분의 1씩이 법정 상속분인데 나는 협의를 하면서 그거를 다른 공동상속인에 몰아줬다. 그러면 그거는 취소가 돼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변제 재원으로 써야 됩니다. 다만 차이점은 구별해야 될 게 상속 포기는 그 이제 취소 대상이 아닙니다. 상속 포기는 어려운 말로 일신전속권이라 그래서 상속을 받을지 말지 자유롭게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 이는 사행이 취소 대상이 아닙니다. 상속 분할 협의와 상속 포기는 명확하게 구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우자, 부모, 자녀 다 조사하게 됩니다. 뭐 개인 회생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니까 1,000만 원 이상의 재산이 있는 경우에는 그 부모나 자녀, 배우자에게 준 경우에는 해당 재산의 취득경위나 이런 것들을 조사하게 되고, 만약에 이게 재산의 은닉으로 보인다 그러면 취소 대상이어서 자녀한테 있는 예금, 예를 초등학교 1학년인데 2천만 원 예금이 있다 그러면 부모가 준 거잖아요. 그렇게 밖에 볼 수 없으니까 그런 부분은 이제 취소가 돼서 그 개인 파산 신청자의 파산재단, 즉 변제 재원으로 사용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재산 목록에 기재해야 될 사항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적게 됩니다. 이제 가계부인데 쉽게 말해서 파산 신청을 3월 달에 했다면 그 직전 2월 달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월 수입, 지출 내역, 그 다음에 이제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들이 몇 명인지를 기준으로 해서 작성을 하게 되고, 이제 부양가족이 확정이 되면 부양가족 수대로 법이 정한 월 법정 최저 생계비가 있습니다. 1인일 때는 105만 원, 2인일 때는 170 몇만 원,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그걸 초과하는 소득을 가용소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가용소득이 있는 경우는 파산 절차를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회생 절차로 이행하도록 법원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가용소득이 있는지 여부 이런 것들을 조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생활 상황을 또 양식에 맞게 적어야 되는데, 자영업자 같은 경우는 종합소득세 확정신고서, 급여소득자는 급여 명세서나 근로소득세 원천징수 영수증 이런 거 사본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게 되고, 국민연금 가입증명서라든지 국민연금 보험료 납부증명, 건강보험료 부과내역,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등 이런 것들을 통해서 현재 생활 상태를 조사하게 되고, 주거가 자가이면은 부동산 등기부등본 제출해야 되고, 임차이면 임대차 계약서하고, 만약에 무상으로 부모님 집에 거주한다거나 그러면 무상거주 확인서 같은 것들을 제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단은 파산 신청서와 관련해서 신청서, 그 다음에 면책 신청서, 재산 목록, 채권자 목록, 현재 생활, 그 다음에 가계 수지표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준비를 하셔서 이제 제출이 완료됐는지 어땠는지 검토를 잘 해가지고 이제 접수를 하면 되겠습니다.